감사합니다. 저 뒤에까지 다 잘 들리나요? 저는 정경두 국방장관이 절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나라의 국방과 국가안보의 지도자들은 다 썩었습니다. 대통령부터 대통령 비서실장, 국방장관, 경찰청장, 안보를 지켜야 되는 제복의 사나이들이 다 썩었습니다. 국군의 날 기념식을 나이트클럽 쇼로 만드는 장관이 어떻게 군사합의서를 바꿉니까? 아니 무슨 저 연예인 불러다가 오빠는 강남스타일이라고 젊은 병사들을 춤추게 만드는 장관이 어떻게 군사합의서를 만들 배짱이 있겠습니까? 제가 군사합의서 이전에 사드 미사일이 온 국민의 이 좌파 정권의 조롱거리가 될 때 제가 목이 터져라고 얘기했어요. 이 저 송영무 국방장관과 예비역 장성들은 자리와 목숨을 걸고 사드를 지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환경평가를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관련 법에 따라서 그런 미사일을 환경평화 핑계를 대면서 한 달, 두 달 계속 밀어댄 국방장관. 저는 송영무 전 국방장관이 대한민국 안보의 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송영무 전 장관을 역사의 법정에 세워야 됩니다. 물러나기 전날까지 김정은하고 헤헤거리면서 김정은이가 남한에 오면 해병대를 동원을 해서 헬기장을 지어주겠다고 이런 망언을 한 국방장관이 문재인 좌파 정권 초반부에 이 나라의 국가안보를 담당을 했었습니다.
좌파 정권이 나라를 위기에 빠뜨리면 원래는 이 저항 세력의 정규군이 싸워야 됩니다. 야당과 언론. 이 저항 세력의 정규군이 완전히 기능을 못하고 무너져 내버렸기 때문에 정규군이 무장 해제가 되면 민병대가 나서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민병대가 어딥니까?
태극기 부대.
성우회와 재향군인회입니다. 성우회는 문재인 좌파 정권이 들어서니까
탄핵해야지. 답이 없다.
과거 좌파 정권에서 장관과 고위 감투를 쓴 사람을 떡하니 성우회장으로 앉혔습니다. 재향군인회는 과거 김대중 노무현 정권 때 고위직을 하면서 호의호식했던 사람을 재향군인회장에 앉혔습니다. 이런 성우회와 이런 재향군인회가 무슨 저항 세력의 민병대 역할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문재인을 탄핵하자.
성우회와 재향군인회가 제대로 역할을 못할 것 같으면 해체해야 됩니다. 이런 사이비 민병대 세력을 해체시키고 의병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 의병이 제가 말씀드리는 오늘 이 자리에 오시고 이 자리 모임에 서명을 한 415명의 예비역 장성들, 그리고 경찰 고위직을 지낸 지금 재향 경우회도 완전히 사이비 민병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경우회도 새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의병을 만들어서 그 의병을 중심으로 해서 안보 분야의 국민 불복종 운동을 주도해야 됩니다. 제가 공허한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성우회와 재향군인회는 그대로 구석으로 처박아 놓고 뜻 있는 예비역 장성들이 100명이건 200명이건 나서서 결사체를 만들어야 됩니다.
돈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나라 국민의 분위기로 봐서는 여러분들이 나서면 돈 대줄 사람들, 애국 국민들 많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달에 수백만 원의 군인연금을 받는 거는 군문에서 20년, 30년 봉직을 하면서 국가안보를 위해 애쓴 것에 대한 국민의 보답이지만 동시에 남은 여생을 국가안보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지혜와 경험을 써달라는 국민의 애절한 바람이기도 합니다. 한 달에 수백만 원씩 받는데 여러분들 평생 돌아가실 날까지 먹고 사는 걱정이 뭐가 있습니까? 앞장서야 될 분들이 앞장서세요. 보수 정권 때 고위직을 지내시고 많은 혜택을 받으셨던 전직 고위 예비역 장성들부터 나서세요. 나서서 그분들부터 내가 한 달치 연금 내놓겠다. 그래서 시작을 하면 빌딩 가지고 주식 가지고 돈 많은 애국 국민들 돈 다 내놓습니다. 만들어서 무슨 일을 하느냐? 만들어서 야당과 언론이 못하는 일을 해야 돼요. 데모 결사대라도 만들어서 옛날에 같이 땀 흘렸던 동지 부하들과 장군이 나서면 대령, 중령, 소령도 따를 것이고 대위, 중위, 소위도 따릅니다. 아니 데모는 저 1m 50cm밖에 안 되는 엄마 후대 주옥순 여사만 합니까? 예비역 장성들도 결사대를 만들어서 옛날 부하들 데리고 문재인 좌파 정권에 충격을 줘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 1년 반 한 거 못 보셨습니까? 아무리 세미나 100번 하고 공개 질의서 보내고 성명서 내고 인터넷 방송에서 저 같은 사람이 평론을 해도 문재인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뇌리와 눈 속에는 김정은과 위장평화쇼와 좌파 정권이 꿈꾸는 나라만 있을 뿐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정권에 충격을 줘야 됩니다. 충격을.
그냥 문재인이라고 해주십시오.
비상결사체를 만들어서 전직 국방장관들 맨 앞줄에 서서 혈서를 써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문재인에게 보내야 됩니다. 우리는 경고한다. 우리는 경고한다. 만약에 군사합의서가 그런 게 옳은 거라면 국방부에서 대표 선수가 나와서 신원식 장군하고 토론해라. 당신들이 이기고 국민들이 당신들의 말이 맞다고 한다면 우리는 당신을 지지하겠다. 그러나 국민들이 봤을 때 당신들이 틀리고 신원식 장군이 옳다고 하면 성경구 국방장관 잘라버리고 제대로 된 국방장관을 임명을 해서 군사합의를 바꿔라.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자기 어머니는 내란 선동 혐의로 징역형에 살고 있는 이석기 석방운동이나 하는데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대통령 해외 나가는데 대통령 흉내내겠다고 선글라스 끼고 군대도 갔다 오지 않은 병역도 치르지 않은 이런 사람이 군과 국민을 조롱했다.
민피자 개새끼는 족도 모르는 새끼입니다.
대통령 비서실장 잘라라.
이렇게 선언하고 요구하고 데모 결사대를 결성을 해서 청와대 앞에 가서 시위하고 천막치고 농성하고 전직 국방장관들, 참모총장들 전부 혈서 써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내고 주미 대사관 앞에 가서 시위하고 용감하게 주한미군 철수에 반대해서 카터 대통령하고 싸웠던 싱글러브 장군을 서울로 모셔와서 국민들에게 싱글러브 장군의 목소리를 들려줘야 돼요. 이 정권에 충격을 줘야 젊은이들과 위장평화쇼에 속고 있는 많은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그래야 젊은이들과 중도층의 국민들이 정신을 차려야 2020년 총선에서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과반수를 보수정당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세미나를 100번 하는 것보다 청와대에서 피와 땀의 시위를 10번 하는 것보다 선거에서 한 번 이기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끼리만 박수치고 우리끼리만 성토하고 우리끼리만 분노하면 뭐합니까? 이거는 안 됩니다. 이렇게 제한적인 규모와 제한적인 방법으로는 안 됩니다. 이 운동을, 이 국민 저항운동과 불복종 운동을 20대와 중도층 국민에게 확산을 해야, 그래야 선거에서 이기고 그래야 문재인 정권을 스탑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를 세 가지로 요약을 하면, 첫째, 관군과 사이비 민병대가 다 죽었다. 의병을 만들어야 된다. 예비역 장성들과 예비역 경찰들이 의병을 만들어야 된다. 전직 장관 참모총장들이 솔선수범해야 된다. 두 번째, 의병 비상결사체. 여러분들이 진정성만 보이면 국민이 땀과 눈물과 돈으로 밀어줄 겁니다.
세 번째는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행동을 해야 됩니다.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동이 주한 미국 대사를 통해서 트럼프에게 전달이 되면 트럼프는 화끈한 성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손을 잡을 겁니다. 트럼프의 마지막 인생 마지막 거래가 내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내년이 대한민국 국가안보의 절체절명 모든 것이 드러나는 해이기 때문에 김정은이의 거짓말의 본질, 비핵화의 위상 모든 것이 드러나는 기 때문에 내년에 여러분들의 행동으로 트럼프를 잡아서 이 나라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 진지하게 물어봅시다. 조용히 조용히 하시고 제가 조용히 진지하게 하나 물어볼 텐데 이게 지금 대국민 토론회장이니까 어떻게 올라오셨습니까?
오늘 회기 저기 꼭 이런 기회에 결의를 꼭 해야 할 겁니다. 오늘 이거 긴급도입니다.
예, 계기도 하고 여러 개가 있습니다.
내가 이해해 뭐요?
예, 개혁돼 있으니까 내려가세요.